서울시 관악구 행복스토어를 통해 깜짝 놀랄 변화를 실감하고 계신다는 사장님이 있다는데요.
사장님!
저는 퇴근 시간? 퇴근 시간이 진짜 빨라졌어요.
아니, 대체 어떻게요? 예상치 못한 대답에 놀란 VJNC는 사장님의 하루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피크타임 지나면 행복스토어 앱에서 매출 체크하고 직원 관리 쉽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진짜 좋아요. 그 전에는 계산기 두드리면서 매일 남아서 매출 체크하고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행복스토어 안심 경영팩 덕분에 이제는 매출 관리부터 직원 관리까지 너무 꼼꼼하게 한 번에 정리가 되는 거예요. 매출 확인하는 시간이 많이 안 들어서 그 시간에 이제 매장 준비를 더 할 수 있어서 좋아요.
행복스토어를 통해 여유 시간을 찾은 박 사장님. 2019년 행복식당 1호로 선정합니다.